이거 나 줄 거야?
어, 먼저 먹어봐.
너무 고마워. 치킨킹 다나카 입속으로 들어갈 준비 됐어? 준비, 준비됐습니다. 아, わかりました。行きましょう。
아, 아, 어때? 어때?
기분이가 너무 좋아 지금.
아,
너무 맛있고 떠들 시간이 없어.
진짜 juicy and crispy라고 하는데 그 주시와 크리스피가 그대로 느껴져?
음.
아, 진짜. 그러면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그러면 버거 바삭거리고, 음,
진짜로 레, 레아로 너무 맛있어.
어, 아니 벌써 다 먹었어. <laughs> 화면에 안 잡히는데 계속 먹고 있는 게 <laughs> 진짜 맛있었나 본데요?
아, 소리, 아, 진, 진, 진정성 그.
진정성 그, 음, 어, 음,
아, 저는 정말로 어, 오기 전에 이것도 어, 일이니까 그 다나카 몸 관리도 해야 되고 그래서 솔직히 맛없으면은 카메라 돌아간다 그러면은 하려 했지만은 그럴 수 없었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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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<laughs> 어.
이거 너무 맛있어서 진정성으로 다 먹었어.
아, 완전 솔직해, 솔직해.
すごいですね그래..